자, 안녕하십니까, 덕개입니다. 자, 모처럼 또 영상 하나 찍을 컨텐츠가 생겼습니다. 자, 오늘 제가 혼다 몽키, 어, 신형 몽키를 언박싱을 합니다. 지금 순천에서 바이크가 지금 오고 있고요. 어, 한 1시간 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너무 기분이 또 좋습니다. 아, 이럴 때 또 우리 라이더 한 분이 또 담만장을 찾아주시네요. 손 한번 흔들어 드리고. 자, 그래서 우리 혼다 몽키 언박싱 영상 한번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하는 대로 이어서 영상 찍겠습니다. 아, 자, 우리 재밌는 라이더분 인터뷰 좀 해야겠다. 닌자 천 타시는 우리 라이더분, 부자 라이더고요. 네, 아빠는 어드방 어, 일이오공, 우리 아드님은 닌자 천. 근데 몰바를, 몰바를 했잖아요, 어머니 몰래.
네.
근데 아직도 유지하고 있나요?
아니요, 들켰습니다.
들켰어요?
네.
<laughs> 그러면 어서 바이크 팔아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엄마는 안전하게 아빠랑 타니까.
예, 네. 안전하게 타기로.
네.
아, 그래요?
왔어요.
그럼 어머니 바이크 봤어요? 그럼 아빠 바이크도 봤어요?
네, 네.
엄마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아빠 아마 쫓겨났을 것 같은데.
아니, 쫓겨나진 않았고, 아빠 많이 좀 혼났는데.
예.
그래도
아니, 당신 타는 건 괜찮은데 아들까지 이런 말 안 해요?
아마 둘이 계실 때 하시, 하시지 않았을까요?
<laughs> 그럼, 예.
저한테는 그냥 아빠 취미 맞춰줘서 고맙다고.
아, 그래요? 어머니의 또 바람대로 안전하게 또 부자 라이더, 예.
그래야죠. 앞으로 조심히.
안전 운전 해주시고 항상 무복하십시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도착, 바이크 도착했습니다. 자, 혼다 몽키. 자, 어서 오십시오. 야, 들어오세요, 들어와.
오토바이 후진으로 후진으로 더 후진.
예. 예. 아우, 귀엽네. 진짜 쬐끄만, 아니 얼마나 쬐끄만하면 가로로 실어갖고 와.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구매 등록 서류랑 키랑 다 받고요.
야, 귀엽다.
아유, 감사합니다.
귀여워 정말.
아, 귀엽다.
진짜 멋있네, 내가 봐도.
아유, 감사합니다. 자, 사이즈 보세요. 닌자 천 옆에 세워놨어. 닌자 천 옆에 세웠는데 거의 한 뺨? 이만큼이 오. 오. 이래서, 아니 이래서 여자들한테 인기가 좋은 건가 봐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이래서 몽키가 여자한테 인기가 좋은 것 같아.
웬간하면 임도 타겠다.
응. 아니,
바이크 저 바퀴가
오, 괜찮네. 진짜 디자인 이쁘고.
타라니까.
자, 뛰었습니다. 이야, 이야.
가지고 적응하지 않았던 거 지금 내린 거야.
자, 어.
아, 좋다. 아이고, 오전에 몽키 인수받고 손님이 많아서 이제 어, 몽키를 디스플레이하고 이제 어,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디스플레이 된 우리 몽키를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롱한 자태 혼다 몽키. 어, 이쁘다. 자, 옆에 아론, 아론 옆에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했고요. 이렇게 딱 앉아서 커피를 한 잔 먹으면서, 아, 커피를 먹으면서 이렇게 몽키의 자태를 볼 수 있다. 아, 참 좋아.
이게 왜
몽키가 인기가 좋은지를 알겠어요. 진짜 귀엽, 진짜 귀엽습니다. 진짜 너무 귀여워요. 보니까. 아, 사이즈, 미니 사이즈. 아, 크롬 디테일. 이야, 좋다, 좋아. 뭐라 말 할 말이 없네. 타보고 싶으나, 아, 신차 그대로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또 타볼 수는 없는 이 아픈 현실. 우프네요. 그래도, 어, 귀, 아, 귀엽다. 어디 앞에, 아, 너무너무너무너무 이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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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야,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 어떻게 카페 저희 담만장과 어울린지 모르겠네요. 아, 여러분들 또 실물 보시려면 담만장으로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신형 몽키를 아, 커피 한 잔 드시면서 볼 수 있는 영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짧게 몽키 일이오 오늘 또 저 입고 어, 모습을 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예, 짧게 올려드립니다. 많이 바빠서 오늘 어, 원래 계획은 어, 이렇게 딱 인수하는 과정부터 또 잠깐 시승해보는 또 시간도 갖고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어, 오늘 또 날이 너무 좋아서 손님들이 너무 오시는 바람에 우리 라이더분들이 많이 오셔서 또 이 혼다 몽키로 또 재밌는 또 영상 하나 만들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